그날이 오면.
심훈 그날이 오면.
근데 저거 어디 필수?
어디 필수 어원이야?
페이지 오십이 쪽.
오십이,
그 미분법.
야, 한 번에 들어, 한 번에 들어.
미안, 귓구녕이 막혔어. 못 들었어.
오십, 음.
이.
어, 누가 질문했는지 모르겠지만 질문거리들을 할 거예요. <laughs> 알겠죠?
에? 뭐라고요?
질문거리들이라고 이게 다.
아,
미분법을 저번 시간에 제가 다 못해가지고요.
아, 저거 다 내가 해서 짜증나 죽겠네. 아, 아, 왜 이렇게 멍청해.
자, 에프엑스는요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짜증나. 쿠소, 쿠소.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도록이라고 돼 있어. 됐죠? 증가하려면 뭐 해야 돼? 먼저 미분부터 해야 돼요.
완전 아,
미분부터 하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미분.
이 에이엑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플러스 팔 에이로 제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어? 적분 잘못했다. 아,
미분
적분.
미분, 미분, 미분.
아니야?
A 안 붙임.
자, 이렇게 됐을 때 얘가 언제나 증가할 때 일 대일 함수일 때 역함수가 존재할 때 극값이 없을 때는 같은 표현이라고 얘기했죠?
반별식 이영.
판별식이 영 이하다.
어.
그래서 에이제곱 플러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가 영보다 작아서 a는 영과 육 사이다.
그래, 내가 이걸 못 풀 리가 없는데 A를 빼먹었구만.
고마워. 십사 번.
죽음, 죽음.
잠깐만, 잠깐만.
에? 채점 잘못했네. 아닌가? 채점 잘못했네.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이거 뭐 완전 실점한 거 아니지?
흠, 채점 잘못했네.
저런.
<laughs> 그냥
자, 모든 계수가 삼 차다. 정수인 삼 차다. 그래서 x세제곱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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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어놔 다. 근데 어차피 c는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생각해보면 마지막에 구해야 되는 걸 보면 에프 삼 빼기 에프 이이기 때문에 c들은 의미가 없어요.
없어요.
됐죠? 그래서 큰 의미 안 가지셔도 돼요, c는. 됐죠? 자, 그럼 또 뭐 해봐야 돼요? 우리는 또 한번 미분이란 친구를 또 한번 해봐야 됩니다.
예, 플러스
그런데 얘가 이제 두 개의 조건을 줬어. 첫 번째는 뭐냐면요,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는 감소.
감소.
근데 반대로 일부터 이까지는 증가하려면 전제 조건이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에프 프라임 일은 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일부터 증가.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를 바꿔버린 점이 일이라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일에서는 극값이 될 수밖에 없는 포인트. 그럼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되니까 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비는 영이다. 즉 b는 뭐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얘를 어딘가 쓸 거라는 거예요.
쌤 근데요 이거야. 자, 감소의 조건은 뭐였어요? 원래 원래 감소의 조건은 f prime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아야 돼.
작아요.
f prime 이는요 영보다 커야 돼.
커야 돼요.
넣어보자.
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된대요.
네. 아, 이, A에 대한.
뭐야, A 차이밖에 없는데 이렇게 돼버렸네 이거야 사실은. 그쵸? 사 에이라는 친구가, 그쵸? 지금 어떻게 돼버려? 십이 마이너스 플러스 b보다는 커야 되고, 반대로 보면 얘가 넘어가면 또 커야 된대요. 누구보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b보다도 커야 된대요. 맞아요?
네.
이런 구조로 돼 있단 말이야 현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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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에요?
맞아요.
이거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
아, 아, 아.
맞아? 그래서 b 자리에 어떻게 보는 거야? 대입을 해보는 거야. 대입을 해서 이거 말고 차라리 여기다가 위에다가 그냥 천천히 대입해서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A.
그래서 여기다가 얘 넣어버리면, 아, 얘 넣는 거죠?
오케이.
저 마이너스 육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구인가요?
네.
이렇게 되니까 a는 이분의 삼 이렇게 될 거고, 얘 넣어보면은 이 에이 더하기 구인가요?
네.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
그러니까 너가 더 집약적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겠네요.
네.
일단 됐어요?
네.
Are you okay? 자, 이렇게 됐을 때 정수라고 분명히 얘기했단 말이야. 정수. 그럼 a가 얼마란 뜻이야? 최소잖아. 문제에서 물어본 건 최소잖아.
네.
그치? a가 이일 때인 거 아니야. 그럼 b는 자동으로 누구일 때야?
아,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칠.
칠.
그럼 두 개 넣어가지고 뭐 해버리면 돼?
열. 아, 연립하면, 그래, 연립하면 안 되지, 미친놈.
아니, 에프 삼, 에프 삼 빼기 에프 이 하면 되지 바로. 그냥.
아, 내가 바보라니.
됐죠? 이거는 좀 생각할 게 많았네. 그래도.
십오 번 같은 문제 진짜 싫다.
이런 거 기역 니은으로 찍으면 기역 니은 디귿이고 기역 니은 디귿으로 찍으면 기역 디귿이고 진짜 개빡쳐.
기역 디귿 없어. <laughs>
이거는 기억니? 내가 항상 체크한 답이 답이 아니야.
정답은
맞아. 항상 옆에 게 답인 게 제일 짜증나.
항상 옆에가 답이지 맞죠?
그래서 옆에 걸 체크하면 또 그게 답이 아니야.
머피의 법칙이죠.
아, f prime은 최대를 갖는다. 그리고 f prime a는 f prime a 플러스 이는 빵이다.
아, 빵 먹고 싶다.
빵, 빵.
자, 그래프 형태는 뭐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최대값을 가져야 되고 두 개를 극값으로 가져야 되는 친구라는 뜻입니다. 나 안 할래요, 기역. 기역은 이거 당연한 이야기예요. 이거 f prime에 대한 그래프잖아요.
아,
네.
a부터 a 플러스 이까지 위에 있으니까 끝. 됐어요?
항상 디귿이 문제.
니은 에프엑스에서 f prime a 플러스 일 x를 지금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체크해달라. 그럼 뭐부터 해야 된다? 미분부터 해야 된다. 일단 요렇게 돼요. 됐죠?
네.
얘는 x고 얘는 a 플러스 일이에요. 고정이에요. 여기에요. 중간. 그럼 a부터 a 플러스 일까지는 어떻게 돼요? a는 여기거든요. 얘보다 아래에 있어요. 얘보다 전부 다 아래에 있는 값들이 막 오는 거야. 그럼 무슨 값이 돼버려? 음수가 돼버려. 감소하는 거 맞네요.
네.
하, 문제의 디귿.
디귿, 디귿.
덜덜. 자, f prime x와 f prime x 플러스 일을 지엑스라고 한대요. 지엑스라 한대요. 그 지엑스에 대해서 뭐라고 되냐면 열린 구간이 되냐, 열린 구간 저기 범위에 대해서 증가하냐. 대입해야죠. 대입해야죠. 자, 그래서 f prime x를 뭐라고 가정할 거냐면 k x a x a 이라고 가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f prime x 플러스 일은 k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x 플러스 아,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이렇게 될 겁니다. 됐죠? 둘을 더할 겁니다. 실제로 더하면요, 지엑스는요 k 전개할 거예요. 전개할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 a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좀 어렵겠지.
에헤헤, 에헤헤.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x제곱 두 개 더하면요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이에이인가? 합차 공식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식을 더 정리하면요, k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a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 x 플러스 이에이 제곱 이에이 빼기 일로 적을 겁니다.
얘가 지엑스잖아. 그러니까 얘를 한번 어떻게 해야 돼? 미분해야 돼. 왜? 그래야 증가 감소가 나오니까 G'은. 그래서 K 사 엑스 맞나요? 미분하지 말까?
분의 케이오스.
미분하지 맙시다. 미분하지 말고 그냥 근을 구해봅시다.
오.
왜냐면 K는 지금 무슨 수야? 뒤집어졌기 때문에 음수야. 얘도 어차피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야. 이 차 함수면 뭐 하면 돼? 그냥 뒤집으면 돼. 결국에는.
오.
그쵸? 그러면 나 이거에 대해서 근 찾아볼 겁니다. 근의 공식 뭐예요? 근의 공식 시작.
이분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이거 그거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사, 오,
이렇게 되거든요. 일단 적히는 거는.
네.
다 했어요. 다 했어. 식이 길 뿐, 지랄 맞을 뿐 다 했어요. 자, 저랑 이제 암산하는 겁니다.
예. 음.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없어지고요.
사이죠. 날라가요.
사 에이 사 에이 없어지고요. 일, 이, 삼.
이, 삼, 오.
됐어요? 그럼 얘를 이제 정리하면 a 플러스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삼이 돼요. 됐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부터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지금 문제에서 요구한 거는 a 마이너스 사분의 일과 a 플러스 사분의 오라고 물어봤어요. 문제에서. 됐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얘가 사분의 일보다 왼쪽에 더 있는가 질문을 하는 거야. 됐죠? 얘가 이분의 마이너스 영 점 칠 정도 돼요. 됐어요? 이분의 마이너스 영 점 칠. 사분의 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사분의 마이너스 일 점 사 정도 돼요. 얘가 커요? 얘가 커요? 하면은 얘가 크지 않나요?
네.
음.
그러니까 여기 바로 앞에 어딘지 몰라도 요쯤에 있을 거라는 거야.
네.
얘도 조사해 볼 거예요. 얘가 일 점 칠 정도 돼요. 그러면 이분의 이 점 칠이야. 두 배 해버리면은 사분의 오 점 사야. 오 점 사면은 분명 여기에 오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위쪽에 있네요.
음.
위쪽에 있네요. 증가하는 부분인가요? 감소하는 부분인가요? 라고 질문했을 때는 모르죠. 둘 다 있잖아요.
어, 어.
증가 감소 둘 다 있잖아요. 그죠?
G는 얘잖아요. 증가함수 둘 다 있는 거예요.
음, 음.
왜 갑자기 힘들어하죠? 나만 살아있는 것 같고.
이해가, 이해가 데키마생, 데키마생.
어디?
전부?
이거 고득점 문제야.
아, 난 고득점도 못해.
이게 십오 번이나 이십이 번 같은 문제예요. 보통은.
어.
여러분 기준 십오 번, 이십이 번 같은 문제라고. 어, 오 분만 엎드려 자라. 지금 다들 눈이 풀렸어.
아,
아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쓰시면 되고요.
좋네.
그거 알려주셨는데.
극값의 차이라는 식으로 제가 한번 언급한 적이 있기는 합니다만, 합니다만,
헷갈리지 마. 어.
헷갈려.
합니다만, 몰라도 풀 수 있는 파트예요. 자, 이거 인수분해 못하시면 좀 논란은 많을 거예요. 알겠죠? 얘는 x는 b 또는 삼분의 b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됐죠? 즉 그래프 상황으로는 a가 어, 지금 자연수이기 때문에, 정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구조는 될 거야. 그럼 얘가 삼분의 b고 얘가 b다. 문제에서 물어본 건 뭐야? 이거 그냥 계산해달라는 거 아니야? f 삼분의 b에서 에프비를 뺐을 때 얼마가 되었다? 얼마가 되었대요? 극대극소 차이가 얼마? 사라고 돼 있는 거 아니에요? 대입해서 정리 쫙 하셔도 된다고.
음.
저 근데 그거 시, 쓰기 싫어요. 저는 극값의 차이라고 얘기해가지고 극값 차라고 해가지고 공식이 뭐였냐면 이분의 최고차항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었습니다.
알파 세제곱.
이 친구가 사라는 공식도 있었어요. 지금 문제에서. 그럼 내가 이거 쓰는 이유는 뭐냐면요, a분의 일 그냥 어차피 양수라서 그대로 꺼낼 겁니다. 그 다음에 삼분의 이의 세제곱 b 세제곱이 팔이 된 거예요. 이가 넘어가서. 그럼 여기 이의 세제곱 나오니까 이의 세제곱이랑 팔이랑 없어지거든요. 결국 남는 거는 b 세제곱이 누구 남냐면 이십칠 에이만 남습니다. 그럼 a에 들어갈 숫자는 어떤 수밖에 없어? 일부터 백까지 중에서도 어떤 수만 들어가야 돼? 세제곱수. 세제곱수만 들어가야 돼. 왜? b도 뭐가 돼야 되니까? 자연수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 a가 들어갈 수 있는 건 일부터 어디까지?
아,
세제곱수의 마지막 누구야?
팔. 아닌가?
육십,
백까지야.
아니네.
육십사,
백까지야.
아, 아, 아,
육십사.
여기까지 넣었을 때 b가 각각 나올 거라는 거지. b는 이때는 삼이 나올 거고요. 어디까지 나오냐면 b가 십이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아,
아. 아, 문제 진짜 소시오패스.
와, 오늘 왜 이렇게 정신 나갈 것 같지?
당신은 언제나
토요일이라서. 토요일.
아, 오늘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렇긴 해요. 어, 오늘따라 좀 유난히.
쌤 눈가를, 우리의 눈가를 보고 심각함을 인지하시.
필수 칠 번은 저랑 하신 적 있다고 해주세요. 알겠죠?
있다고 해주세요.
아, 그러네.
있다고.
있다고 해주세요.
한 적이, 한 적이 있다고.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절대값 x를 꺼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럼 똑같이 fx 플러스 q가 됩니다.
어, 어디서 봤는데?
됐죠?
나 저거 다 팔인데.
그래서 지엑스가 될 수 있는 거는 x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구조가 달라지는데 그 구조가 얘는 fx 플러스 q의 절대값 씌운 친구고 얘는 마이너스 fx p 더하기 q가 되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연히 영일 땐 제외하도록 합시다. 됐죠? 이렇게 되어 있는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어차피 영일 때 연속이 될 겁니다. 이어질 겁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이어질 거지만 그렇게 얘기하자는 거지. 자, 그렇게 됐을 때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가 한 개밖에 안 나야 된대요. 근데 분명히 이 친구를 미분하게 되면 f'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되면서 x는 어, 마이너스 일 또는 삼인가 뭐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가 있고요. 삼일 때가 있어요. 수정아, 빨리 삼 넣어줘. 체리야, 마이너스 일 넣어줘.
이거 시리, 시리 아님?
어디, 어디에 넣어요?
어디에 넣어요?
어디겠어?
잠시만요.
빨리 F에 넣어봐.
마이너스 삼십구.
너 삼 넣었니?
네.
<laughs> 민첩한 하루 되세요.
나 너한테 마이너스 일 넣으라 했는데 너는 삼을 넣었니?
아니, 삼 마이너스
뺏겼어.
수정아, 빨리.
삼이라고.
마이너스 칠 아니에요?
마이너스 칠.
쟤들이 다 해준다. 야, 어떡하냐.
아니, 저 삼 넣고 있었는데.
<laughs>
재빠르게 살아.
누가 get 해버렸네요.
민첩한 하루, 민첩한 하루.
I got you. 그죠? <laughs> 자, 이렇게 되는데 얘를 일단 평행이동한다는 뜻이야. 둘 다.
네.
맞아요? 평행이동해서 어디론가 움직일 거야. 어디론가 움직이는데 생각을 해봐. 내가 이렇게 만약에 움직였어. 이렇게 축으로 움직였어. 축으로 움직이면 얘는 어떻게 한다는 거야? 절대값 먼저 씌워. 이거야. 절대값 먼저 씌워. 이렇게 씌워. 이런 거야. 됐어? 씌우고 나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 평행이동 한 겁니다. 됐죠? 평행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됐죠? 그러면 영보다 클 때는 그냥 하세요. 그냥 어 이거 그대로 가져오세요 이거야. 이거 그대로. 그런데 여기는 뒤집어서 다시 가져오세요 이거야. 뒤집어서. 뒤집어서면은 여기서부터라는 거야. 올라갔으니까 내려와서 이렇게 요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지금 구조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리고 미분 불가능한 게 몇 군데 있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입니다.
와, 둘, 셋, 넷.
이거를 한 개로 만들어 달라는 거야.
하.
이걸 한 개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 없다 했어요. 바로 여기를 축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팔
그림을 잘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밖에 없다라고 했어요.
오.
왜냐면 이거에 대해서 절대값 씌워버려서 뒤집어버리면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오른쪽은 그대로야. 오른쪽은 그대로. 오른쪽은 그대로인데 왼쪽은 아래로 내려가는 거, 뒤집어진 거를 얘기해야 되고, 얘도 오른쪽은 그대로인데 아래쪽은 뒤집어져서 이렇게 가는 걸 그려달라는 거야.
어, 어디서 봤는데? 음.
그래야 미분 불가능한 게 여기 하나와 여기 하나 각각 하나씩밖에 안 나타난다.
아,
그럼 x축으로 얘는 얼마만큼 이동했냐? 이 점이 원점이 된 거야. 이 점이 원점이 된 거야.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칠만큼. 그게 누구냐면 각자 p랑 q를 담당한다는 거야. 이게 피큐인 거야. 알고 보면. 여기선 p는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q는 삼십구인데요. 마이너스 삼십, 아니, 플러스 삼십구인데요. 문제에서 피큐가 어떤 수라고 돼 있어요? 피큐가 어떤 수라고 돼 있냐면 양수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이 요거 두 개였던 팔이라고 얘기해야 되는 문제였다는 거야.
아, 해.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동해야 되는 좀 어려웠던 문제.
무즈카시.
와,
힘없지.
저 외고 수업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엊그제 광복절이었는데 이런 말은 해도 되나?
나 그래서 엊그제 애니 안 봄.
나도, 나도 애니 안 봄, 진짜.
전 엊그제 수업했어요. 결혼기념일인데.
오.
<laughs>
광복과 함께 맞이하는 결혼기념일.
열한 시부터 열 시까지.
어.
응.
무튼 이십일 번.
어, 오늘 동생 생일이잖아.
뭐라고?
동생 생일이야.
동생 생일이라고?
응.
도현이?
어.
도현이 생일 축하한다고 전해줘.
여기 밑에 신한은행에서 돈 빼가.
어?
자, 이십일 번 문제 보시면요.
만 원 주면 돼, 여기.
먼저 미분이란 친구로 해볼까요?
아,
미분이란 친구 그래프 그리려고요.
미분아, 왜 한 거야?
연슈.
너 왜 그랬어, 미분? 임진왜란 그거 같잖아.
<laughs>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지? 임진왜란아, 엄마의 깨움 없이도 스스로 일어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닌데요.
자, 이거 바꾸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가까운데요.
여기까지는 암산해주세요. 됐죠? 자, 이 상태에서 그림 그리면 얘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가 영이고요. 얘가 이입니다.
어, 간격 때문에 이가 더 아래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간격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문제에서 K라는 선을 그었대요. 아, X축이라는 선을 그었대요. 그 X축이 교점이 세 개 나와야 된대. 그리고 후보군으로 따지자면은 첫 번째 후보군, 두 번째 후보군이에요. 됐죠?
음.
네.
근데 첫 번째 후보군은 영이라는 친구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 되냐면 각각 A, B, C라고 얘기한대요. 세 점의 좌표를.
네.
A, B, C라고 하는데 세 개의 곱이 뭐가 나왔대? 음수가 나왔대.
아, 그럼 영이 되면 안 되는구나.
근데 영이 포함되면은 무조건 안 되는 거잖아.
안 돼.
그러니까 얘가 X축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음.
그럼 그 중에 A가 누구라는 거야? A는 결국엔 마이너스 일이고 B랑 C는 아직 모른다 이거야. 모른다. 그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뭐가 돼야 되니까? 영이 돼야 되니까 넣어보는 거야. 그래서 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K가 영이 돼야 되니까 K는
오.
오가 될 겁니다. K가 오라면, K가 이제 오라면 이제 바꿔치기 합니다. K가 오라면 이제 B랑 C를 어떻게 해야 돼?
와.
찾아야죠. 그래서 조립제법이라는 친구를 쓸 건데요.
으아. 삼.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빵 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중근이 됩니다.
음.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두 번 써주시면 돼요.
오.
삼 마이너스 칠, 칠 마이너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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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오, 빵.
칠.
나 한 번 더.
마이너스 일, 삼,
으아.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 십, 오, 마이너스 오, 빵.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그러면 여기 있는 친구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오가 각각 뭘 담당해? B랑 C야. 근데 우리 구해야 되는 게 누구냐면 A, B, C야.
아우.
아.
그럼 삼분의 오죠.
삼분의 오.
두 근의 곱과 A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마이너스 오.
그래서 문제에서 뭐 구하라는 거 이제 구하시면 되겠죠.
우와. 아, 끝이 아니네?
악마의 문제.
그래서 마무리는 짓는 건 여러분이 하시라고요.
응.
머리가 너무 아파.
그 다음 아마 이제 한 페이지 전부 다일 것 같긴 한데
<laughs>
한 장이죠, 정확히 표현하면.
아, 죽여. 어떤 놈이야?
다 너야.
다 나야, 그래, 다 나야.
너 스스로 죽어라.
아,
아, 이십삼 번 먼저 하고 오네요. 음.
뒤통수를 누가 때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아프지?
희정이가 때렸나봐요.
아까 체리가 만져서 그런 거야.
뒤통수를 조심하도록 해. 밤길 조심해라.
집에 밖에서 공무원 하고.
최대값이 십일, 최소값은 팔. 자, 항상 이렇게 최대 최소 나오면 시작은 뭐 해야 돼, 다현아?
미분?
그렇지. 어, 똑똑해졌어. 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사 엑스 세제곱 이십팔 엑스 이십사.
미분하면 마이너스. 에? 마이너스 아니에요? 아, 마이너스구나.
팔았잖아요, 제가.
네.
바로 묶어내면요. 세제곱 칠 엑스 육. 뭐 나오면 영이죠?
일.
일.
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죠.
에? 죽어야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인수분해를 좀 칠게요. 그래서 마무리 지어보시면 이렇게 됩니다.
아니야, 인수분해 잘했어. 잘못 너가 문제지.
그럼 사 차 하면은요, 여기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가 삼이라는 거 됐죠?
네.
근데 마이너스 일일 때 얼마예요? 함수값?
영.
여, 여기 넣으신 거 맞아요?
아, 저기 안 나왔어.
그게 십일 나와요.
오, 베이스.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얼마인지 알아요? 찍어도 팔이에요.
오,
그래야 최소값 되니까요.
오.
그렇게 됐을 때 A가 최대로 갈 수 있는 건 여기입니다. A의 맥시멈은 마이너스 이. 그럼 미니멈은? 내가 여기 구해야 돼. 그거는 같은 높이 됐을 때. 같은 높이 됐을 때.
아,
즉 얘가 얼마일 때? 십일일 때를 하나 더 구해달라는 거야.
아, 십일일 때는 안 구했구나. 팔만 구하고.
그래서 또 뭐 해야 돼? 조립제법 해야지.
아!
열심히 해.
아.
왜냐면 난